이래서
안녕하세요, 무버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저희 몇 명이지?
안녕하세요.
오늘 7명에서 저희 야생 상점 PVP를 해볼 겁니다. 맞아. 이거 이름 굴루드가 정해줬음. 이거 야생인줄 알았더니 PVP. 뭔 소리야? 한다. 아직이요. 야, 누르지 마, 누르지 마, 누르지 마. 준비 시작. 와, 야, 물, 야, 물로 떨어져야 돼, 물로. 아, 그렇죠. 내가 죽을 줄 알았다. 내가 죽을 줄 알았다. 아, 신랑 죽. 3, 4. 그래가지고 거기서 템을 막 다 무조건. 야, 이거 너무 싫어. 에이, 원수 왜 그래? 에이. 설마 먼저 나 죽이겠어? <laughs>
뭐 이건 아닌데?
야, 무발 배고픔 달아?
블루드의 복수!
네,
블루드의 복수! 왜 안 미친!
달지?
야, 미친! 아니 이거 원래 이런 게 아니잖아 원래. 원래 이런 게 아닌 거 아니야?
여기요.
갑니다. 안녕히 계세요.
뭐?
오야.
근데 저기요.
왜요?
돌도 되나 돌? 야, 돌도
뭐야, 나 bedrock이야 왜? 어?
여러분들
뭐야? 에? 어디서?
와, 벌써?
야, 엑스레이 쓴다. 엑스레이 쓴다. 엑스레이 쓴다.
어?
아니 그거 아니고.
네, 그렇지. 뭐야, 저기 원수다.
이리고 가면 되나?
어? 둘이 대결?
어서 야, 살려 살려. 아,
도끼가 더 아파 임마.
야, 야.
어, 누구세요? 누구세요? 야, 분명 말했지. 야, 내가 네 굴 들어왔다 했어 안 했어? 내가
야, 이걸 죽이네?
달당.
아, 에바지.
열심히 하세요.
<laughs> 열심히 하세요 뭐냐? 하는 야생생.
그러니까 리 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생의 생활.
그러니까.
아, 야생의 생활.
나는 자원으로.
오, 다이아! 이거 뭐야? 개꿀. 개꿀.
나 하기 싫어졌어.
응, 다이아. 응, 다이아.
하지마, 잘가.
다이아. 다이아. 얼마나 불쌍한데. 어, 다이아 뭐야 이거? 말해봐라.
와.
어, 8다이아 아닌가? 어, 8다이아! 이 말이 돼?
아, 말이야 저거 지금 이거.
야, 무버 엑스레이.
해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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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명.
엑스레이. 아니야, 근데 리스폰 가능해.
아니야, 근데 잠깐만, 근데
아, 맞다.
오지마 creeper 방.
야, 광질할 때, 광질할 때.
오, 청금석이다. 오, 청금석 나왔어.
아,
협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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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곡.
설마 뭐 내 쪽에 있는 거에 오면 진짜 뭐 죽어요?
아니야, 여기 근데
아, 제발.
<laughs> 진짜 자꾸 왜 나가냐?
그만.
불쌍하다, 불쌍해.
근데 그러다 또
뭐야? 나 내 굴을 모르겠어. 잠시만.
얘들아, 나 다이아 또 나왔어.
설마.
여기다가
그렇지. 그게 엑스레이.
못 찾았다.
뭐.
어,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오, 안, 어? 난 별로 안 비싸. 5, 4, 3, 2, 1, 땡!
나무.
오케이.
이거 죽을 수 있는데 여기서?
야, 이거. 거래소다, 거래소.
와, 씨.
저기요, 이 레드.
혹시 저기요, 저 옆에 있는 굴루드 씨가 모르서.
시작!
자,
아, 오지 마세요.
뭐야?
보기 좋잖아.
잠깐만, 미친, 너의 돌도끼야, 뭐야?
도도끼가 사실상 데미지 제일 세. <laughs>
뭔 소리야?
네.
미친.
근데
야, 왜 아파, 왜 아파, 왜 아파?
미안하지만 난 컨트롤이 좋다고, 지엔장.
어, 뭐야?
아!
야,
라고?
좋은데?
무버, 야, 무버, 나도 스펙터 해줘.
미친.
글루 죽었다. 글루, 야, 죽었는데, 글루도?
아, 이거.
센데 이거?
무버, 나 스펙터 좀 해줘.
네.
일어나지 마. 안 돼.
스펙터 좀 해주세요.
뛰어.
레전드 오브 룬테라 재밌는 도끼.
뭔
루테라 개노잼.
레전드
뭐야? 야, 이거, 신증이 이기냐? 설마 신증이 이기냐?
아, 실제 애초에 판치 떴다니까 카카오로.
뭐야, 어떤 반칙?
블록킹 올라갔다니까 나무에.
안 될 건 없어, 안 될 건 없어, 안 될 건 없어. 오, 과연! 야, 이거 슬라임 이겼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카카오, 관전 좀 해줘라.
야, 뭐야?
원소가 나 죽였다.
뭐야?
아니야, 나 원소가 죽였어요.
아니,
야, 원사가 이겼네, 이거를?
아, 맞아. 돌도끼 나도 몰라.
뭘. 오늘은 이렇게 야생 상점 해봤고요.
망했습니다.
다음에는 준비를 더 잘해오도록 할게요. 빠임.